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임수일간 운세 말씀드릴게요. 임수일간은요, 천간지지로 봤을 때의 신유월이 정인의 에너지가 아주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 어, 정인이라고 하면은 특히 어, 문서의 기운이 아주 강해지는데요. 이거는 나한테 어, 혜택을 좀 가져다주는, 그리고 이득을 가져다주는 그런 문서하고도 인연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정인이라고 하는 인성에 들어오게 되면은요, 문서상으로나 나의 권리상으로는 굉장히 혜택을 보지만 나의 능력을 발휘하는 식상의 이제 형태로 봤을 때는 약간 이제 머뭇거리게 되고 조금 무언가를 하기에는 좀 제동에 걸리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임수일간의 능력을 통해서 무슨 재물이나 아니면 성과를 내기보다는요, 이럴 때는 문서 운이 좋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자격화를 하든 아니면 계약을 통해서 가치 상승을 만들어내는 그런 구조로 가져가신다 그러면 향후에 가치 상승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변화를 또 주거나 아니면 조직에 이동을 하는 거는 약간 부정적으로 발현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하셔야 되고요. 자영업이나 이제 이런 사업을 하는 구조라고 한다면 이 또한 재원 마련을 조금 해 두셔야 됩니다. 현금을 미리 만들어 두셔야 된다는 의미가 되는데요. 이거는 시월 달에 넘어가면서 필요해지기 때문에 구월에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고정으로 좀 들어오는 재물 쪽으로 봤을 때는 안정적으로 보일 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직장인 월급이라든지 임대사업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혜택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자격을 갖춘 라이센스나 아니면 자격증 이런 걸 보유하시고 있다면 이 시기에 그 자격증을 통해서 제안을 받을 수 있는 이제 환경이 만날 수가 있게 될 거고요. 이 시기에 이제 정인이라고 하는 부분은 다른 건 크게 문제가 되지가 않는데요. 어, 부모와의 이제 관계에서나 아니면 자식과의 관계에서나 이런 부분에서 좀 갈등 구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인해 정신적인 고통을 좀 겪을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마음을 좀 편안하게, 그리고 여유를 좀 가지는, 그리고 그런 소통에 있어서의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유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스트레스랑 그다음에 일의 이제 진행에 따른 그 번복 현상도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요. 마음의 관리가 좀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전적인 혜택은 현금으로 유입되기보다는 문서로 유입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현금의 이제 금전 관리는 조금 관리가 필요한 시점에 해당하는 임수일간이 되겠습니다.